사연보살 85번째 이야기. 가족 안에서 외로운 당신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말 한마디. 안녕하세요, 사연보살입니다. 오늘은 가장 가까운 사이, 가족 안에서 조용히 외로움을 느껴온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. 마음을 표현하기도 전에 늘 괜찮다는 말로 덮어야 했던 시간들, 그 안에서 사랑받고 싶었던 진짜 당신의 마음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.
지영 씨는 3남매 중 첫째였습니다. 어릴 적부터 부모님은 늘 말씀하셨죠.
너는 언니니까 누나니까 양보해야지.
그 말은 어느새 지영 씨의 의무가 되었고 자신의 감정보다는 동생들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며 자랐습니다. 사춘기에도 성인이 되어서도 속상한 일이 있어도 지영 씨는 늘
나는 괜찮아.
라며 스스로를 다독여야 했습니다. 집에서는 책임감 있는 큰딸, 밖에서는 뭐든 잘해내는 어른. 지영 씨는 점점 자신의 감정을 잊는 법을 배워야만 했습니다. 마음 깊숙이 외로움이 자리 잡았지만 누구에게도 내보일 수 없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생신에 가족 모두가 모인 자리였습니다. 웃음꽃 피는 대화 속에서 누구 하나 지영 씨에게 요즘은 어때? 라고 묻지 않았을 때 그녀는 조용히 밥을 먹다 말고 눈물이 쏟아질 뻔했습니다.
나는 이 집에서 그저 역할일 뿐인가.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하고 항상 괜찮아야 하는 사람인가.
목구멍까지 차오른 서러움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. 그날 밤 지영 씨는 거울을 보며 오랫동안 하지 못한 말을 꺼내보았습니다.
나도 사랑받고 싶어요. 나도 누군가에게 괜찮냐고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.
그 고백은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았지만 지영 씨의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그러나 선명한 울림을 남겼습니다. 그날 이후 지영 씨는 조금씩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.
나도 힘들어. 나도 외로워. 그리고 언젠가는 꼭 나도 사랑받고 싶다.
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지영 씨는 자기 자신을 마주하는 용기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
오늘의 교훈. 가족이라고 해서 항상 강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내 감정을 눌러둔 것이 사랑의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. 당신도 기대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충분히 당연한 감정임을 기억해주세요. 가장 가까운 사람들 안에서조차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의 외로움은 결코 작지 않고 그 감정은 이해받아야 마땅합니다. 나도 사랑받고 싶다. 그 한마디를 꺼내는 일. 그것이 상처를 치유하는 시작입니다. 사연보살이 당신의 진심을 가장 먼저 안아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